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에이미 조와 함께하는 티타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오늘은 마시는 차 타임이 아닌 진짜 teeing off하는 티타임이 됐는데요. 사실 제가 라이브 티타임 방송을 쭉 월요일, 그러니까 LA 타임 월요일 저녁 8시에 하다가 이번 7월, 8월 스케줄 좀 바빠서 일단 두 달은 쉰다고 제가 알려드렸었어요. 라이브 방송 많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녹화된 방송 티타임을 올리면 그래도 좀 많이들 라이브가 있었구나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티타임 항상 들어와 주신 분들은 또 이제 절 보고 싶었다 많이 해주시니까 제가 또 찾아뵙고 싶어서 이렇게 따로 녹화를 했습니다. <laughs> 다름이 아니고 보통 티타임 with Amy는 골프 뉴스 플러스 에이미 뉴스인데요. 다음 주에 아시다시피 다들 제가 또 남자 브리티시 오픈에 초대가 돼서 가게 되었습니다. 월요일 원래 티타임 방송하는 시간에는 제가 비행기 안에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드리려고 녹화를 했는데요. 일단 지난주 시합에 맷 월프하고 콜린 모리카와하고 치는 거 정말 재밌었죠, 그죠? 콜린 모리카와가 저희 친구 조카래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세이프웨이 오픈에서 콜린이 아마추어고 그때 버클리 대학생이었을 때 시합 뛸 때 가서 이렇게 구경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모리카와가 요즘 계속 잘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반 중국인 반 일본인으로 알고 있고요. 하여튼 아는 사람이 잘 치니까 되게 좋네요. 그래서 오픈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그리고 제 뉴스는 액티뷰가 요즘에 좀 활성화가 많이 돼서 한국에 많은 컨트리 클럽에도 들어가 있고 지금 미국에서는 아마존에도 올라가 있고 저희 엠피 스윙 컬렉션에도 올라가 있고 이제 한인타운에 계시는 분들은 올림픽에 있는 한난체인 옆에 팔레스 뷰티에서 지금 좀 반응이 굉장히 좋거든요. 마스크팩, 에이미 마스크팩 다 써보시고 좋으시다 하고 선크림은 선수들도 논할 거 없이 다들 제품 너무 좋아하셔서 되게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인타운 사시면 가서 한번 check out 해보세요. 진짜 좋아요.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곳에도 retail 들어갈 예정이니까 그것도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다음 주 디 오픈에서는 진짜 다양한 좀 컨텐츠를 올려드리려고 노력을 할게요. 인터넷이 좋으면 uploading 자주 해드릴 수 있고요. 만약에 아니면 그 추후에 인터넷 잘 터지는 곳에서 바로바로 uploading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